안녕하십니까. 저는 환경공학과 21학번 황성아입니다. 저는 저의 포트폴리오 제목을 지속 가능한 발전이라고 이름 지었는데요. 이는 미래 세대가 그들의 필요를 충족할 수 있는 능력을 저해하지 않으면서 현재 세대의 필요를 충족하는 발전을 말합니다. 제가 몸담고 있는 환경 분야에서 제시된 아주 중요한 개념이자 환경에 대해 본격적으로 생각하게 된 새로운 시대를 여는 단어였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또한 이 단어가 우리의 인생에서도 적용된다고 생각하였는데요. 우리의 인생은 계속해서 발전을 거듭하지만 환경과 같이 그 미래를 생각해야 합니다. 따라서 저는 삶에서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계획서라는 의미로 타이틀을 작성하였습니다. 발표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분야의 선택, 그리고 기업과 목표, 구체적 계획의 수립, 맞춤형 반성과 프로그램 소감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먼저 분야를 선택하게 된 이유입니다. 저는 다른 분야가 아닌 환경이라는 분야를 선택하게 된 것은 환경과 인간, 공익을 위한 직업을 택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향후 환경단체에서 활동하는 꿈을 갖고 있어 꿈을 키우기에 적합한 분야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저는 본래 소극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러한 성격을 변화시키기 위하여 서포터즈 지원을 통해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고 밴드 동아리에서 보컬을 맡으며 시간 조율과 지도력을 키우고 독서 동아리에서의 주기적인 발표를 통해 발표 능력을 키웠으며 개인 전공 수업 발표를 통해 자기주도적 해결 능력을 키웠습니다. 또한 카페, 식당 아르바이트는 사람을 대하는 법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또한 다음과 같은 환경 분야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며 관련 지식 또한 증가하였습니다. 저는 전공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환경과 관련된 직업을 얻고 싶었고 환경단체에서 활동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흥미와 적성은 거의 일치했고 기획가라는 성향이 나왔습니다. 목표를 정하면 끝까지 연구하고 지적 호기심이 강하고 강한 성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가치관에서는 목표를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하는 것이 아닌 사람들과의 조율과 조화를 중시합니다. 저는 가장 흥미있는 전공 과목이 수처리 전공이었기 때문에 환경 분야 중 수자원과 관련된 직업을 선택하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은 기업과 목표입니다. 저는 다양한 기업을 알아보던 중 수자원공사라는 기업을 목표로 설정하였는데요. 목표를 설정한 이유는 높은 안정성과 동료들과의 조율과 조화를 추구할 수 있는 공공을 위한 기업이라는 점에서 수자원공사라는 기업을 설정하였습니다.
또한 적합한 자격 조건으로는 지원 조건은 토익이 700점 이상이 되어야 하고 기사 자격증이 수질 환경 기사를 따는 것이 좋으며 NCS 공부가 필요하며 또한 체험형, 채용형 인턴, 정규직 전환 과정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또한 관련 대외 활동으로는 K-워터가 주최하는 환경 관련 대외 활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저는 일반직 기술 분야에서 근무하기 희망하고 있고 물과 자연 그리고 사람, 환경 친화적이고 지속 가능한 개발, 사람을 생각하는 경영 이념이 저와 알맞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질 관리 분야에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수질 오염 분석, 수질 공정 관리, 수질 환경 관리, 정수시설 운영 관리 등이 있습니다. 이 중 저는 수질 환경 관리 분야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수질 환경 관리 분야는 다음과 같은 지식과 기술이 필요한데요. 이는 요약하자면 수질 오염을 분석하는 능력, 또한 환경에 대해서 이해를 통한 방안 탐색 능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태도로서는 수질에 대해서 해석하려는 태도, 데이터 관리, 빠른 상황 판단과 문제 해결, 그리고 소통 능력이 필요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저는 세세한 계획의 수립을 할 수 있었습니다. 2학년 때는 토익을 850점 이상 취득하고 컴활과 운전면허 자격증을 취득하며 다양한 기업에 대한 분석을 통해 추가적 미래를 대비하고 환경 관련 수자원 대외 활동을 할 생각이며 한 달에 한 번 환경 관련 포스팅을 할 생각입니다. 또한 3학년 때는 대외 활동과 인턴 준비를 통해 인턴 준비를 하고 겨울방학에는 4학년을 대비하여 기사 자격증과 NCS를 공부하고 또한 인턴 지원을 통해 자기소개서 작성을 연습하며 취업하고자 하는 기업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볼 생각입니다. 4학년 때는 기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NCS 공부를 하고 기업에 지원해 볼 생각입니다. 취업 후에는 직업 특성상 얻을 수 있는 수질적 환경 문제에 직면하면서 고민과 지식을 토대로 책을 출간해 볼 생각이고 다양한 환경 관련 봉사활동을 하고 또한 필요에 따라 대학원에 진학할 생각입니다. 글을 작성하면서 이전에는 막연하게 목표만 가지고 있었다면 직접적으로 기업에 대해 찾아보고 이해함으로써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같은 전공자들의 취업 과정을 보면서 스스로 정보를 탐색하는 시간이 부족했음을 깨달았습니다. 앞으로 막연한 목표보다는 제공된 자료를 활용하며 자료를 토대로 계획을 수립하고 노력을 수반하면서 꿈만 꾸는 사람이 아닌 이뤄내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